지금부터 자연인의 각본, 연출의 초단편 영화 감상해 보시죠.
깊은 겨울 어느 날 울창한 잣나무 숲 사이로 허름한 조립식 주택이 하나 서 있다. 어, 바람은 그지 불지 않는데 웬 대문 소리가 이렇게 들리나? 어, 누가 오셨네. 아유, 이 늦은 시간에 어느 분이 오셨나? 아니, 누구세요? 아니, 어디서 오셨어요? 아니, 아, 누구세요? 어디서 오셨어요? 아유, 이거 큰일 났네. 손님 이렇게 걸고. 아니, 일단 얼른 하우스로 들어가셔야겠네. 아니, 어디서 오셨어요? 이 늦은 시간에 어디서 오셨길래 이 손발이 이렇게 다 얼었을까? 아이고, 다 얼었네. 잠깐 기다리세요. 발 좀 담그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참. 기억이 안 나면 안 해주셔도 되는데 기억날 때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 혹시 자택 번호라든가 핸드폰 번호 있으면 죽이라도 쓸 테니까 조금만 좀 앉아서 쉬셔야 되겠네.
누구야? 우리 아들이냐?
네.
어이 얼굴 좀 봐.
아들의 아들.
아들이야.
아유, 아들.
와, 뭐 어디 갔다 왔어?
응. 아유, 죄송해, 죄송해.
응?
이제 곁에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이제 조금 이따 식사하고 힘내시자고요.